미우라 KM 베이비 블레이드입니다. 지금 방금 들어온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인데요. 아주 한정으로 들어왔습니다. 국내에는 100개 미만으로 지금 들어온 7번 아이언. 와, 넘버원, 넘버원, 넘버원. 저희가 이거 특별 요청했는데 1번, 1번입니다. 이렇게 귀한 모델들은 한 번 정도 그냥 한번 도전해볼까? 안녕하세요, 지베이 마스터 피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금 방금 들어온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인데요. 미우라 KM 베이비 블레이드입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설하고 바로 보는 거죠. 자, 저도 지금 막 들어왔기 때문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M 베이비 블레이드인데요. 미우라 KM 블레이드. 예전에 나왔던 베이비 블레이드 아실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겠지만 예전부터 블레이드 타입인데 아주 작은 잭 니클라우스나 베이비 블레이드 타입으로 나오는데, 짜잔, 와, 이 녀석이에요. 미우라 KM 베이비 블레이드입니다. 자, 그럼 뭐가 달라졌어요? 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자, 일단은 여기 보시면 5번이고요. 아주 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국내에는 100개 미만으로 지금 들어올 예정이고요. 본사에서도 100개 미만으로 지금 받았다고 합니다. 자, 저는 이게 미리 이제 pre-order를 받은 제품인데 제 고객님께서 4번부터 주문을 하셨어요. 아, 와우. 여기 보시면은 승자 보이시죠? 승자. 예, 이거 아주 그 아담 스캇이나 아니면은 KM700이라든지 high quality 제일 높은 모델에서 나오는 거고요. 야, 6번 아이언이에요. 7번 아이언. 와, 넘버원. 저희 serial 번호 넘버원 보이십니까? 1번, 1번입니다. 아우, 정말 0001 베이비 블레이드 1번. 아우, 정말 이런 거는. 그리고 이게 피칭 보여드리면은 피칭도 헤드 사이즈가 요만해. 야, 여기 되게 이 안에 넘버링도 되게 클래식하지 않아요? 요런 거는 그냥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정말 상급자 골퍼들이 이렇게 좀 뭘까 한 번 정도 도전해보고 싶은. 자, 이거 9번 아이언이고요. 아, 정말 정말 이쁘네요. 미쳐버리겠다 진짜. 그리고 8번입니다. 여기 8번입니다. 요렇게 해서 4번부터 피칭까지 pre-order를 한 거고요. 그리고 이 베이비 블레이드의 여기 hosel은 기본적으로 이 외경 사이즈가 좀 넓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본사에서 요거를 주문을 할 때 미우라 오리지널 오카무라 요 parallel이 같이 나옵니다. 저희가 주문을 했을 때. 그래서 요렇게 세팅이 외경 사이즈하고 딱 맞춰서 단차 없이 맞춰서 나올 수 있죠. 기존에 나왔던 MB101보다 요게 이제 KM 베이비 블레이드 전 모델 MB101이거든요. 전 모델은 그렇지만 계속 나오고 있는 MB101인데 요게 보시게 되면은 요 헤드 사이즈가 이게 카메라로 잘 보일지 모르겠으나 15% 정도 더 작아요. 이 헤드 사이즈가 기본적으로 헤드, 그리고 sole 크기도 보시면은 상당히 좀 더 작죠. 그리고 이번에 요시다케상이 늘 추구하는 여기 Y grinder, 헤드의 빠짐이 더 잘 나올 수 있도록 디자인된 Y grinder. 볼에 이게 헤드 무게가 이 MB102랑 같거든요. 그런데 보다 헤드 사이즈가 작음으로 인해서 볼에 대한 응축도와 극강의 타구감을 전달함과 동시에 상급자분들이 좋아하실 수 있는 컨트롤 성능을 배가시킨 모델이에요. 상당히 뭐 헤드가 작다 그래서 공이 작아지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헤드 사이즈가 미니멀한 사이즈입니다. 아, 정말 정말 너무 이쁘네요. 저도 이게 잭 니클라우스 모델하고 옛날에 했던 베이비 블레이드하고 전혀 느낌이 다르고요. 그리고 7번 로프트로 말씀을 드리면 34도예요. 그리고 lie각이 지금 보면은 34도에 62.5도이고 피칭이 47도입니다. 피칭이 47도입니다. 이러한 제품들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한정판에 대해서 데모 테스트는 좀 어렵지만 기본적으로 저희가 데모 테스트를 할 것 같은 경우는 MB101로 해야 되겠죠. 하지만 정말 이 제품은 소장의 가치와 함께 정말 이 미우라의 극강의 타구감을 느낄 수 있는 최고의 머슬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모델은 한국에 들어온 지 지금 이제 뭐 정말 오늘 들어왔어요. 아주 따끈따끈하게. 그리고 몇 개 안 들어왔다는 거, 구하기 이제 힘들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귀한 모델들은 한 번 정도 그냥 한번 도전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한테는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자, 금액이 되게 중요한데 4번부터 피칭까지 구성을 했었을 시에 소비자 가격은
504만 원.
504만 원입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헤드 가격이고요. 기본적으로 가격대가 좀 있지만 정말 비싼 아이언이네요. 가격대가 좀 있지만 이러한 좀 귀하면서도 근데 너무, 너무 이쁘다. 솔직하게 저도 좀 갖고 싶고 치고 싶네요. <laughs> 실력이 된다 그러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미우라 KM 베이비 블레이드가 궁금하시다, 그리고 좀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발빠르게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지베이 마스터피트의 KM 베이비 블레이드 입고기고요. 다음에는 혹시 제작을 하게 되면은 제작 영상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